자, 오늘 해볼 맵은 마인크래프트 발전과제를 클리어하면 맵이 넓어지는 생존맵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결계가 지금 한 칸짜리 결계가 있거든요. 이제 이게 이 발전과제를 하면은 넓어집니다. 요 맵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성공할 수 있을지 보자. 일단은 처음에는 요거밖에 안 되잖아. 요거 깨면은 발전과제? 뭐 됐다, 뭐 됐다. <clears throat> 발전과제 뜨면서 보시면은 약간 넓어졌어요. 약간. 아까 전에 한 칸이었는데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근데 아마 요 바깥으로는 손이 안 가요. 그러니까 지금 몇 칸이라고 봐야 돼, 이거를. 요 나무까지는 괜찮은 건가? 요 나무 깨면은 나무 먹으면서, 자, 뭘 어떻게 해야 되지? 자, 발전과제를 보면은 새 곡괭이로 돌을 채굴하세요를 이제 해야 되거든요. 일단 그럼 나무가 있어야겠지? 그렇지. 그리고 곡괭이 <clears throat> 하고, 발전과제가 돌을 캐는 게 발전과제인데, 돌을 캐려면은 나왔다, 돌! 금방 나오네. 그렇지. 이거 갖다가 돌을 캐면은 <clears throat> 넓어졌죠? 더 좋은 곡괭이 만들래. 넓어졌어, 넓어졌어요. 그렇지. 그렇지, 좋았어. 그리고 요걸로 더 좋은 곡괭이를 만들어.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만들었어. 오, 뭐야! 소 나왔어! 다음 게 뭐길래? 소가 있어야 되는 게 있나봐. 발전과제가 <clears throat> 어떡하지? 이 소를 잡아야 돼, 말아야 돼? 잠깐만요. 다음 목표가요. 아, 듣지 말아봐. 철이 철철 넘쳐하고 요런 건데, 지금 다른 발전과제가 안 떴거든요? 얘를 잡아가지고 발전과제가 생기나? 나 기억 안 나는데? 잡아볼까? 어떡하지? 잡아보자. <clears throat> 일단 돌검을 만들어가지고 얘를 한번 잡아볼게요.
잡는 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잡았어. 넓어진 것 같거든요, 지금? 뭐가 됐는데? 아, 떴다, 떴다. 아, 이게 떴네. 지금 보시면은, 하는 게, 적대적 몬스터를 죽이세요. <clears throat> 화살로 뭘 맞추세요. 삼지창. <clears throat> 불사의 토템. 주민과 거래. 꿀블럭 향해 점프해 낙하를 멈추세요. 이런 게 있어? 세뇌를 쏘세요. <coughs> 잠을 자서, 이런 것도 있고. 오케이, 오케이. 땅을 좀 많이 파야 될 것 같으니까 삽을 만들고 <clears throat> 한번 쭉 파고 내려가가지고 한번 뭐가 있는지 볼게요. 철을 찾는 게 지금 제일 빠를 것 같거든요. 뭐 주민과 거래 힘들죠. 적대적 몬스터는 나와야지 잡죠. 그리고 뭐 이것도 이런 거는 뭐 너무 힘드니까. 양이 있어야 침대가 있고 뭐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일단은 좀 넓게 해가지고 철을 찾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어떻게 파는 게 똑똑하게 파는 걸까? 일단 일자로 좀 파보자. 꽤 내려왔는데. 어? 석탄 나왔다. 그렇지, 나와줘야지. <clears throat> 안 그래도 좀 어두웠어. 나무가 별로 없는데 어떡하지? 나무를 위에 가서 캐와야 되나? 자, 일단은 여기 석탄이 나왔고요. 일단 나무가 없으니까 일단 올라갈게요. 나무 없고 나무를 좀 아껴야겠다. 일단 나무 곡괭이 쓸게요. 어? 좀비 소리 난다. 어디서? 좀비가 있나 본데? 그렇다면은 요걸로 바꿔놓고 나오면 때려야 돼, 바로. 높일 순 없죠. 오호, 긴장되는구만. 소리 난다, 소리 난다. 스켈레톤 꿈틀거리는 소리도 들려. 걸어다니는 소리. 어이구, creeper가 지금 딱 나왔네. 이거 머리 어떻게 칠 수 없나? 잠시만요. 잘못 내려가면 이거 죽는데.
밑에 지금 좀비도 있고 여기 철도 보이거든요? 자, 머리 써, 머리 써, 머리 써야 돼. 잘못 내려가면은 죽는다. <clears throat> 무조건 죽거든요. 잘못 내려가면. 이거 어떻게 하면 똑똑히 내려갈까? <gasps> 뭐야 저거. creeper도 있고. 잠깐. 아, 아파. 안 닿나 이거? 어? 쟤 터지면 안 되는데? 오! 뭐야? 터졌어. 딱 죽은 것 같은데? 아, 이거 터졌다. 어머, 어떻게 된 거야? creeper가 터지면서 스켈레톤은 죽었는데 좀비는 안 죽은 느낌이거든요? 아, creeper 하나 더 있잖아. 큰일 날 뻔했네, 내려갔으면. 아, 저거, 아, 안다. 아, 안다. 살짝 내려가가지고 쳐야 되거든요, 머리를. 단다. 안 돼, 안 돼, 터지지 마. 터지지 마, 터지지 마. 오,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요. 이 자식. 안 돼, 안 돼. 죽어. 죽어. 그렇지. 자, 넓어졌고요, 또. 자, 밑에가 지금 얼마나 넓은지 모르겠습니다. 몬스터 생성기가 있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침착해야 돼. 지금 거미 소리도 나고요. 자, 저쪽에 금도 보이거든요? 요 밑에 되게 넓어, 그러니까. 자, 보시면은 밑에 지금 저기 철 보여요? 철 보이고 좀비가 이제 creeper도 하나 보이는데? 잠깐, 잠깐. 너무 힘들어. 소고기가 지금 있긴 하거든요. 제가 하나 만들어서 고기 구워요. 힘들군요. 네, 체력 회복을 하고, 자, 철 확인. 철, 일단 살아있어요. 좀비 저기 있다. 좀비 정도는 뭐. 일로와.
그렇지. 그렇지, 깔끔하게 잡고요. 체력 회복하고 내려갈게요. 자, 지금 발전과제가 또 됐어요. 지금 보니까 보자. 벌집, 뭐 동물 교배하세요. 동물 길들이세요. 물고기 잡으세요. 뭐 이건 뭐야? 씨앗을 심고 자라게 하세요. <clears throat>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그냥 하면 돼. 발전과제 이거 해야지 라는 생각으로 하면은 좋았어. 좋았어. 확인. 확인. 물러가라. 아, 또 환하게 했어요, 주변을. 좋았어. 안전, 안전. 안전 확인. 철 얻었나? 오케이, 철 얻었고. 오케이, 나이스, 철. 아, 이거 하나. 아, 괜찮아. 근데 철 지금 하지? 자, 그러면은 일단 올라가자. 올라가서 여기서 거미 소리가 계속 들리는데 나무가 없는 게 좀 그렇다. 아, 맞다. 나무가 없어도 되지? 석탄 있지? 석탄 쓸걸. 자, 일단 철을 해가지고 방패를 만들고, 방패만 만들어도 정말 이게 좋았어. 나왔고요. 좋았어. 요거는 계속 이걸 써줘야 돼. 그러니까 방패를 만들어서 방패를 착. 그렇지. 이제 훨씬 안전해졌죠? 생존율 엄청 증가. 그렇지. 철하고, 철로 할 수 있는 게 곡괭이를 개선하세요가 있거든요. 곡괭이 만들어야 돼요. 딱 4개 있으니까 이걸로 해가지고 해서 곡괭이 바꾸기. 곡괭이. 곡괭이 어딨어? 여기 있다. 철곡괭이. 그렇지. 일단 철곡괭이는 좀 이따 쓰고. 됐어. 철 좀 들어라. 됐고요. 저 내려왔고요. 아래쪽으로. 이거 끝났고. 거미 소리 들리는데 당황하지 마. 쫄지 마. 와봐. 꼈네 저기. 왜 안 오지? 이제 갑자기 올 것 같은데. 철 좀 캐고요. 철이 많지는 않네.
아, 여기 금이 있는데. 이쪽에 지금 뭐, 이쪽에도 철이 좀 있고요. 보이긴 한데, 어떻게 할 수는 없고. 아, 보자. 그럼 위로 한번 올라갔다 와야 될 것 같은데. 이쪽에 물소리가 들리고요. 여기 물 있고. 좀 더 내려가 봐야 되나? 어떡하지? 너무 높아, 너무 높아. 이렇게 올라가면은 끝도 없어. 그냥 올라가자. 어? 닭소리가 나는데? 자, 일단 비 오고요. 이게 무슨 닭소리야? 어? 닭이 있잖아? 얘네 어디서 나왔지? 뜬금없이? 닭으로 할 게 있나? 잠깐만요. 닭. 아, 이거 얘네들 교배할 수 있나? 닭도? 씨앗 있어야 되지 않나? 잠깐만요. 있다. 씨앗 하나 떨어졌거든요? 오케이. 기억 잘 안 나는데 맞는지 모르겠네. 올라가자. 됐나? 어디가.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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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성공. 어디서 뭐 떨어졌어 또. 뭔 소리지 이거? 방금 뭐 떨어지는 소리 나는데? 죽은 거 아니지? 잘못 떨어진 거 같은데? 뭐 떨어지는 소리 나는데? 뭐 죽는 소리 나는데 어떻게 된 거지? 뭔지 까먹었는데? 잠시만요. 일로 떨어졌어도? 아, 토끼다, 토끼! 토끼다. 토끼가 죽었어. 또 좀비 소리 난다? 왜 나지? 뭐야? 오케이. 여기서 나거든요? 이쯤이야, 이쯤에서 나. 뭐지, 여기? 일로 와봐. 아, 이쪽으로도 이게 뭐가 있구나. 오케이, 오케이. 여기도 있는데 지금 못 가고요.
오케이. 자, 이제 어떻게 올라가지 또? 올라가기가 힘들다, 여기. 그치? 계단 해놔야 돼. 여기까지 해놨거든요, 대충. 근데 여기서, 아, 이거 더 못하겠다 하고 흙으로 대충 올라갔는데 해놔야 돼요. 그렇지. 그렇지. 깔끔깔끔. 뭐야, 이거? 뼈다구 뭐야? 이건 뼈다구? 뼈다귀가 있어? 농사 지으란 건가? 농사 지으란 뜻 같은데? 오케이. 그러면은 갈 게 필요해. 지금 마침 지금 물이 옆에 있는 걸로 봐서는 농사거든요? 이거? 각이? 농사각인데 애매하니까 이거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차차차차 해가지고 차차차. 그럼 안 돼. 안 되지? 아, 여긴 안 된다. 뭐 떨어졌거든요, 또? 소 떨어졌는데? 소야 어딨니? 소야 어딨니? 소가 왜 떨어졌지 갑자기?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소 왜 떨어진 갑자기? 아, 얘 나 따라온다. 따라오지 마. 자, 지금 농사했고요. 모든 동물을 교배시키세요. 이것저것 드세요. 네더라이트, 어이구. 일단 지금 가능해 보이는 게 뭐가 있는지 보자. 화살로 무언가를 맞추세요. 이런 것이 괜찮을 것 같고요. 철갑옷 입기도 뭐, 방패로 뭐 막으세요. 이런 것도 좋죠. 흔하죠. 자연스럽게 하게 되는 건데, 소가 떨어졌어, 갑자기. 소를 왜 줬을까? 갑자기 소가 하늘에서 떨어졌어. 활이 있어. 화살이 있고, 왜 있는지, 뼈다귀도 있고. 아무래도 스켈레톤이 한번 여기다 떨어진 것 같거든요. 그렇지 않는 이상은, 저건 뭐야, 위에. 어? 뭐야, 저거? 스켈레톤이 떨어진 것 같거든요 하면서 위를 봤는데, 위에 뭐가 있어요? 저 뭐야, 이거. 에메랄드인가? 에메랄드랑 무슨 섬이 있어. 저 위에 한번 올라갔다 와야겠는데? 일단 가자! 아, 쟤네는 저거 통과할 수 있네? 나만 안 되나 보다. 확인. 어허. 떨어질 때, 만약에 위험하면 저 물로 뛰면 돼요.
오, 뭐야. 올라왔어. 뭐야, 판다야! 판다가 있어요. 나무가 있고. 나무는 캐야지. 나무도 심어야 되는데. 지금 일단 나무 캐고. 나이스, 나무. 이건 뭐야? 아, 판다가 여기 소환되는구나. 그리고 또 뭐 있나? 이게 요만큼이거든요? 아직 많이는 아니기 때문에. 요거 얻어놓고요. 요거 씨앗도 좀 얻고, 이것도 얻고. 아이템 창 좀 볼게요. 괜찮아, 아직. 여유 있어. 지금 판다가 계속 소환되는 곳이야. 판다가 뜰 데가 어딨지? 미안해, 미안해. 때리려고 한 거 아니야. 아, 미안해, 미안해. 아, 한 대 맞았어. 나 이거 풀 치려고 하다가 맞았네요. 그래도 애가 빡친 판다가 아니어가지고 한 대 때리고 마네요. 판다 중에 성격 더러운 판다 있거든요. 걔는 한 대 맞으면 계속 때려. 아, 비켜. 아, 비켜! 아이, 진짜. 비켜라. 오케이. 이거 왜 있는 거야? 비 그쳤다. 맛있겠고. 내려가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여기 판다가 있다는 걸 알았어. 보자. 발전과제 좀 볼까? 할 수 있는 발전과제가 다이아 캐기, 용암 채우기, 그리고 철과 철로 만들기. 철갑은 내가 만들 수 있나? 제일 쉬운 게 이제 4개거든요. 근데 3개이기 때문에 1개가 모자라. 신발이 4개가 필요한데, 그게 조금 아쉽네요. 그리고 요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몬스터 관련인 것 같은데, 이쪽은 이거 삼지창, 무언가를 향해 삼지창을 던지세요. 화살로 맞추세요. 이런 것들 있습니다. 근데 여기 있는 거 일단 하기 힘들어. 농사가 이제 할 수 있는데, 길들이기가 있고요. 물고기 잡으세요가 있고요. 물고기 이거 낚시만 있으면 할 수 있는 거고요. 일단은 여기 있는 게 그래도 좀 할만한데, 그러려면 내려가야 되거든요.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내려가지?
오케이. 탑을 이용해서 좀 빨리 내려왔고요. 지금 나무가 아주 많습니다. 그리고 좋아요. 나무 걱정은 이제 거의 없어졌고요. 저 위에는 뭐가 있는지 확인하고 왔어. 밤이네. 아, 좀 자면 좋을 텐데. 일단은 양이 없으니까 뭐 잠은 못 자겠고. 내려와서 철 좀 캐던가 해야겠다. 뭐 지금 당장 나무로 뭐 할 수 있는 건 없고요. 내려가는 거 말고는 뭐 지금 딱히 뭐 방법이 없네요. 한번 내려가 보자. 먹을 것도 지금 쟤네 잡아먹으면 되긴 한데 왠지 잡아먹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예, 이거 잘 해놨으니까 내려옵니다. 조심. 더 내려가면은 뭐가 있을 것 같긴 한데 길이 여기 말고도 저쪽에도 있거든요. 이쪽도 좀 파보고 좀만 더 내려가 볼까?